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시술 받으셨는데 혹시 뭐 불편하셨던 부분은 없으셨나요?
그냥 받는 중에도 뭐 불편함은 없었고요. 받고 나서도 뭐 지금 혹시 제 얼굴이 좀 부었나요? 네, 저는 예전부터 광대 아래쪽이 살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얼굴이 좀 꺼져 보였거든요. 그게 나이 들면서 턱선도 무너지고 볼처짐이 점점 심해져서 거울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어요. 뭔가 예전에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서 많이 속상했죠.
바이오미 시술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사실 뭐 큰 결심까지는 아니었고요. 그냥 지금보다 좀 나아지면 좋겠다, 그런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변할 수 있다면 한 번쯤 나를 위해서 시도해보자 싶었죠. 수술처럼 부담스럽지 않다는 설명도 도움이 많이 됐고요.
바이오미 실리프팅 시술 후 가장 만족스러운 변화는 어떤 점이었나요?
얼굴에 탄력이 생기고 턱선이 정리가 되니까 인상이 훨씬 또렷해졌어요. 울퉁불퉁했던 부분도 부드러워지고 뭔가 얼굴이 예전보다 환해 보인다고들 하더라고요. 화장도 더 잘 먹고 뭐 외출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
바이오미 실리프팅 시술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?
처음엔 좀 망설이겠죠. 괜히 나만 욕심 부리는 건 아닐까 싶기도 했고요. 근데 받고 나서 보니까 이건 욕심이 아니라 나를 위한 작은 선물 같더라고요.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젊어질 수 있다는 걸 느꼈어요. 나이 들수록 더 나 자신을 챙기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요? 좋은 것 같아요.